근데 지금 보니까 두 분이서 그 얘기가 뭐 이미 여러 차례 나오긴 했는데 결혼을 하실 건가요? 아니면 어떤?
아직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뭐 저희는 30년 지기라서 더 알 것은 없지만 그냥 좋은 친구로 동반자로 이렇게 쭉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인생은 희로애락의 연속입니다. 기쁨과 즐거움만 있는 게 아니라 걱정과 슬픔이 늘 함께합니다. 생각하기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그 속에 행복도 있고 불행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풍파를 많이 겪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극과 극을 달리는 사람들이죠. 유독 부침이 심한 연예계는 혜성처럼 등장해 대중의 인기를 타고 숭숭장구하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사그라드는 주인공들이 많습니다. 방송인 작가로 활약하고 있는 서정희가 최근 삶을 돌아보는 에세이집을 냈는데요. 자신의 존재 의미를 담은 신간 살아있길 잘했어입니다. 고백처럼 써내려간 책 내용이 새삼 많은 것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제가 본문 중에 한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절대 다시 일어설 수 없다는 사람들에게, 내 삶이 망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꿈을 가진 바보들에게, 다시 시작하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제 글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다면 가장 큰 기쁨일 것 같습니다. 이번 에세이집은 그래도 우리는 살고 싶잖아요를 시작으로 그저 감사할 뿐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서정희는 에세이집 출간에 앞서 최근 자신의 채널에 딸 서동주가 그린 그림 한 점을 공개하고 근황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화사한 꽃들이 가득한 여인의 뒷모습으로 찬란한 풍요와 생명력이 느껴지는 그림인데 바로 딸 서동주 씨 작품입니다. 이와 관련해 서정희 씨는 딸 동주한테 책에 실을 글 하나와 그림을 부탁했다고 밝히고 마침 동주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 있어 욕심 같아서는 표지에 쓰고 싶었지만 마지막 페이지에 실었다고 말했습니다. 서정희는 그동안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산 인물입니다.
방송인 서세원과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연예계에서도 부러움받는 인꼬부부로 알려졌었죠. 그런 그가 이혼하며 밝힌 불행한 과거 시간들이 화살처럼 가슴을 찌르기도 했습니다. 당시 서정희는 남편 서세원에게 폭행을 당해 112에 직접 신고하며 형사소송을 걸었고, 결국 서정희는 2015년 이혼한 후 유방암 진단도 받습니다. 유방암 수술과 투병, 그리고 지난해 전 남편 서세원의 돌연한 사망에 망연자실합니다. 고 서세원과는 비록 불륜 논란과 폭행 시위 이혼으로 불행한 결별을 한 건 맞지만 두 아이의 아빠로 오랜 기간 함께한 애증의 관계였기 때문입니다. 사망 소식이 알려진 직후에도 저와 가진 전화통화에서 서정희는 그럴 리 없다, 믿을 수 없다. 요즘 가짜 뉴스가 판을 치는 세상 아니냐. 기자님이 혹시 누군가 조작해서 흘린 뉴스가 아닌지 알아봐 달라며 울먹이기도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사망 소식은 곧 사실로 드러났고 서정희는 좌절합니다. 헤어지는 과정이 서로에게 너무나 큰 고통을 안긴 기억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더 애틋한 연민의 감정이 더 깊게 남아 있었을 거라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시련과 아픔은 삶의 의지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기폭제가 되기도 합니다. 서정희는 오히려 오뚜기처럼 일어섰습니다. 지난해 6살 연하 건축가 김태현 씨와 열애 소식을 전합니다. 서정희는 자신의 책에 쓴 글의 한 구절처럼 꽃이 지면 푸른 잎이 돋아나듯 두 번째 인생을 누구보다 당당하고 행복하게 살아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서정희는 현재 새로운 인생 동반자인 남자친구 김태현 건축회사 대표와 함께 집짓기 프로젝트를 병행하며 살림, 글쓰기, 인스타그램, 유튜브 오디오, 성경 낭독 등으로 활기찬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3주 전이었죠. 서정희는 지난 4월 20일 방송된 KBS 불후의 명곡 세기의 사랑꾼 특집에서 김태현 씨와 커플로 나란히 출연해 시선을 끌었습니다. 방송에서 서정희는 김태현 씨와 건축 이야기를 하다 서로에게 호감을 갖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김 씨는 서정희의 친정 식구들이 미국 이민 생활 중 동네에 함께 살았고 성실함을 눈여겨본 서정희의 친어머니가 미팅을 권유해 처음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김태현 씨는 저녁을 먹으면서 친해지려고 했는데 평생 저녁을 함께 먹게 됐다고 말해 패널들을 놀라게 합니다. 이어진 무대에서 두 사람은 김동규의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를 선곡해 부르고 노래가 끝날 무렵 김태현 씨가 손등에 입맞춤을 하며 정희 씨 사랑해요라고 공개 고백을 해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오랜만이에요.
네네네.
네, 그 방송 잘 봤어요.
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연습을 많이 했나 봐요.
연습 한 10번 했나 봐요.
아, 요즘은 좀 마음의 그 좀 어려움을 다 내려놓으셨죠?
뭐 어려울 게 없죠, 지금은.
아, 그러니까요. 네네네.
네.
근데 좀 보니까 두 분이서 그 얘기야 뭐 이미 여러 차례 나오긴 했는데 결혼을 하실 건가요? 아니면 어떤?
아직은 아니에요.
아, 그래.
왜냐하면 뭐 저희는 30년 지기라서 더 알 것은 없지만 그냥 좋은 친구로 동반자로 이렇게 쭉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예, 예. 네. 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우리가 또 결혼식이라는 걸 하고 사실 그런 결혼식 비용이 있으면 힘든 친구들 우리가 뭐 월드비전도 후원하고 다 후원하는 데가 많거든요.
그렇네요. 네네.
그런데 그냥 후원하는 게 낫지 저희 뭐 사진이야 뭐 아무 때나 뭐 찍으면 되고 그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서 그 형식은 하지 말자고 처음부터 우리는 그런 얘기는 해본 적이 없어요.
아, 네. 아유, 어르신 말씀이네요. 네, 듣고 보니.
네.
네.
그래서 결혼식은 제 사전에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구나.
삼촌 조카고 그냥 사진 같은 거야. 우리가 얼마든지 연출해서 네, 뭐 해마다 찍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기념으로. 네. 맞습니다. 네. 가족들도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네, 네네네. 너무 좋아하죠.
네. 우리 따님은 뭐 더없이 좋아하는 것 같고. 네.
요번에 어버이날에도 딸이 금일봉을 갖고 아버지라고 그러면서 아저씨한테 먼저 드린다 그러고 둘이 똑같이 이렇게 돈을 주더라고요.
아. 오.
그러면서 그런 거를 저는 본 적이 없고 이렇게 저보다 더 대우를 잘 받고 있어요.
아유. <laughs> 생활에 이제 삶의 얘기들을 진솔하게 담는 게 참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SNS에 제가 글을 항상 조금씩 올렸거든요.
음. 아, 예.
예, 그거를 이제 모아서 이제 한 거기 때문에 굳이 뭐 따로 준비해야 될 이유가 없었고요.
네.
정리만 했고, 네, 모아가지고 목차만 정리해서 요번에 낸 거예요.
그렇군요. 네. 네.
사진도 뭐 워낙 제가 갖고 있던 사진 그대로 찍었고 새로 찍은 것도 없고 사진작가가 찍은 것도 없고 전부 스냅으로 많이 찍어갖고 제가 모아놨던 걸 그대로 낸 거예요.
네. 음. 음. 따님이 이제 서동주 씨가 준 사진을 보니까 이게 엄마 얼굴을 그린 거, 엄마 모습을 그린 건가요?
네. 그 사진이 있어요. 그 얼굴을 찍은 사진이 제 책의 맨 뒷장에 클로징으로 나와요.
음. 아하. 그래요, 그래요. 그 사진 봤어요.
예, 네, 제 뒷모습이 그대로 제 동주가 엄마 모습을 그리고 싶다 그래갖고 제 사진을 갖고 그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네. 그랬구나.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좋은 인연이 돼서 잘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좋은 소식 정말로 이제 만약에 뭐 결혼식 아니라 작은 작은 결혼식이라도 한다면 또 연락 당연히 해드리고 안부 그때그때마다 좋은 얘기 있으면 전해드릴게요.
그러다 네. 예. 음. 아하, 네. 하면 연락 주세요. 그러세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지난 아픔과 시련을 딛고 다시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서정희의 어제와 오늘을 짚어봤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보였던 서정희가 실제로는 모든 것을 다 잃고 투병 중일 때 세상 사람들은 이제 서정희는 끝이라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서정희는 살아있길 잘했어 에필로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 두 번 사는 사람 없잖아요. 엄마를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됐어요. 할머니가 살아 계셨다면 뭐라고 하셨을까요? 다시는 돌아갈 수는 없겠죠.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갈 거예요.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